한국 백화점다움을 버리다. 왜 이런 평가를 하게 된 걸까요? 이름에서부터 기존의 공식을 과감히 깨고 더 현대 서울이라는 생소한 이름으로 손님을 맞았습니다. 이름부터 시작해서 이 공간 곳곳에서 기존의 한국 백화점다운 문법들을 모조리 깨뜨렸습니다. 일반적인 백화점에는 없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바로 유리창입니다. 지금까지의 한국의 백화점들은 고객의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기 위해 폐쇄적으로 공간을 만드는 것이 불문율이었습니다. 내부 공간과 쇼핑에 대한 몰입감을 높이기 위해서죠. 이 불문율을 먼저 깬 공간이 있습니다. 파리의 봉마르쉐 백화점. 이 봉마르쉐 백화점의 창업자 부시코는요, 이 백화점 건물과 공간 연출에 상당한 공을 들인 인물이죠. 그리고 부시코는 젊은 건축기사 에펠에게 이 천장을 유리로 만들어 달라고 의뢰를 합니다. 봉마르쉐 백화점 등 여러 사례를 참고한 끝에 그동안 불문율처럼 여겨지던 금기를 깨고 빛이 들어오는 천창을 만들었습니다. 1층 입구에서부터 6층까지 이 건물 천장을 통해서 내려오는 자연 채광을 맞을 수 있도록 설계를 한 건데요. 덕분에 고객들은 이 유리 천장을 통해서 들어오는 볕을 쬐면서 낭만적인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꼭 물품을 사기 위해서 백화점을 찾는 것이 아니라 특별하게 살 것이 없더라도 들어가서 머물면서 시간을 쓰면서 되도록 오래 이 백화점에 머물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전체 면적 중에 절반만을 매장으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정원이나 광장과 같은 휴게 공간으로 채우는 정말 파격적인 시도를 단행했습니다. 과거 백화점의 타깃 고객은 47세에서 55세 주부로 설정을 하는 것이 좀 보편적이었는데요. 더현대 서울은 최근 시장의 압도적인 화두가 된 세대, MZ세대에 주목했습니다. 이것도 외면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대학 내일 조사에 따르면 MZ세대가 백화점에 방문한 비중은 60%를 웃도는 반면 거기에서 구매까지 한 경험은 46%로 방문 대비 구매 전환율은 좀 낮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백화점에서는 구경만 하고 구매는 막상 온라인이나 모바일로 하는 바로 쇼루밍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요. 대신 MZ들에게는 막강한 힘이 있죠. 바로 트렌드를 생산해내는 집단이라는 겁니다.
MZ가 선호하는 곳이 hot place로 자리를 잡으면 정말 빠르게 입소문이 나고요. 자연스럽게 다른 세대의 발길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떤 공간에서 정말 가슴 설레고 어떤 장소에 가고 싶어 할까요? 아, 이곳은 나의 공간이다. 자기 정체성을 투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원합니다. 저는 이런 공간을 페르소나 공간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페르소나 공간은 이 개인의 취향, 흥미, 가치관, 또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킬 수 있게 기획된 공간이자 더 나아가서는 고객이 공간에서 자신의 취향 등을 발견할 수 있도록 자극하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페르소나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중요할까요? 바로 빈 공간입니다. 이 백지가 있어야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듯이 여백이 있어야만 고객이 자기 스스로 이 페르소나를 투영할 수 있는 여지를 줄 수 있습니다. 1000평이 넘는 진짜 숲을 구현했습니다. 가짜 나무가 아니고요. 이곳에는 4m 이상의 실제 나무, 그리고 두세 개 층을 가로지르는 12m 높이의 폭포, 바위, 이런 방대한 스케일의 외부 자연물들을 안으로 끌고 들어왔습니다. 왜 이 빈 공간을 숲으로 채운 것일까요? 최근에 MZ세대들이 사랑하는 트렌드 중에 하나는 rustic입니다. 이 rustic이란 자연스럽고 자연 친화적인 것을 선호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공간에 들어서면 일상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을 보면서 이 탁 트인 숲에서 산책하는 기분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